안녕하십니까? 네, 요즘 날씨가 아주 쌀쌀한데요. 이 식물 아주 추위에 강합니다. 이 식물이 꼭두서니과의 갈퀴덩굴이라고 합니다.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고요. 과수원 등에서는 문제 잡초지만 그러나 대단한 항암약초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추위에도 잎이 싱싱함을 유지하고 있고요. 심한 추위에는 잎이 얼었다가 봄에는 다시 빠르게 자라서 사월경에 개화합니다. 이 갈퀴덩굴은 비슷비슷한 모양으로 여러 종이 있습니다. 아직 체계적으로 종 구분이 되어 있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기본적인 모습은 유사하고요. 약성도 거의 같습니다. 이 갈퀴덩굴은 같은 꼭두서니과의 솔나물하고도 비슷한데요. 잎이 좀 더 넓고 동글동글합니다. 다 크면 일 미터 정도까지 자라고요. 줄기는 사각입니다. 밑을 향한 가시가 있어서 이렇게 만지면 거칠거칠하고요. 옷에 잘 붙습니다. 거꾸로 비침형의 잎들이 마디마다 여섯에서 여덟 개씩 돌려나기 때문에 팔선초라는 이름도 있습니다. 이 갈퀴덩굴은 독성이 없고 식용할 수 있습니다. 플라보노이드 배당체 등 항산화 성분들을 듬뿍 함유하고 있어서 생으로 갈아서 녹즙으로 마시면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한방에서 약재명을 지상부를 거거등 팔선초라고 합니다. 맛은 달고 맵고 떫으며 평하거나 약간 찬성질이고요. 말씀드린 대로 독성은 없습니다. 네, 가장 흔한 문제 잡초 중에 하나지만 항암작용이 탁월하고요. 안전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전초의 플라보노이드 배당체, 탄닌, 아스페롤로시드, 퀘르세틴, 갈락토시드 같은 다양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네, 이 약재에는 악성 종양과 암에 대한 효능이 커서 꾸준히 복용하면 종양이 사라지고요. 재발도 되지 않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유방암, 유선암, 식도암, 자궁경부암, 악하선암, 폐암, 피부암 등의 효과가 좋고요. 백혈병에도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갈퀴덩굴은 혈압을 낮추는 작용이 뚜렷하고요. 심장 박동수를 감소시키지 않는 부작용 없는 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또한 소변 보기 힘들고 아픈 임병의 효능이 있고요. 소변을 잘 나오게 해주고 소변이 뿌옇고 걸쭉한 백탁, 혈뇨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습열을 제거하고 어혈을 없애주며 붓기를 가라앉혀줍니다. 또한 염증작용이 탁월해서 대장염, 폐렴, 자궁내막염, 이하선염, 중이염, 맹장염, 각종 피부염, 요로감염증, 세균성 이질 등 각종 염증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몸속 해독작용이 탁월하고요. 통증 완화작용도 있어서 근육과 골격에 심한 통증을 완화해줍니다.
네, 이 갈퀴덩굴 말씀드린 대로 나물이나 녹즙으로 이용하면 좋고요. 암이나 악성 종양에는 말린 약재를 하루에 삼십 내지 사십 그램을 달여서 나눠 마십니다. 또한 신선한 생초는 백 내지 삼백 그램을 달이거나 또 갈아서 마십니다. 암 이외의 질환에는 하루에 말린 약재를 십 내지 십오 그램을 달여서 나눠 마십니다. 오늘 강력한 항암약초 갈퀴덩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